네, 안녕하세요. 이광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들 일상생활을 하면서 기가 허해졌다라는 우리가 이제 기허 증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는 유난히 나른하기도 하고 또 이제 몸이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죠. 어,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검사를 받아봐도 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증상을 우리 한의학에서는 기가 떨어졌다라는 기허 증상으로 이렇게 판단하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런 기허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 기허 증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또 이제 이 기허 증상을 없애는 해결 방법은 없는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피곤하고 의욕도 떨어지고 나른하면서 손 하나 까딱하기 싫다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이것을 한방에서는 기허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사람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기와 혈이 서로 충만하고 조화를 잘 이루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보는데, 동의보감에서는 기가 바람이라면 혈을 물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비유해 보면은 바람이 파도를 일으키는 것처럼 기가 왕성하고 충분해서 잘 통하게 되면은 혈도 역시 잘 움직이고 아, 순환이 잘 돼가지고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본 겁니다. 이러한 기허 증상은 무기력증이다, 또 이제 원기가 부족하다, 또 봄에 춘곤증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기와 혈은 어떻게 보면은 부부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방에서 기와 관련된 장부는 심장이나 폐, 비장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데, 예, 심장의 기능이 허약한 경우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답답하고 숨이 차고 괜히 불안하고 초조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 기능이 허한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감기에 잘 걸리고 또 이제 기관지가 약해져 가지고 기침 가래가 많아지고 얼굴이 창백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비기허인 경우에는 전신이 정말 무력해지고 소화 기능도 현저히 떨어지고 식욕도 없고 헛배가 부르고 소화장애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기허 증상은 우리 몸에 어떻게 나타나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 기허 증상은 육체적인 증상과 정신적인 증상이 모두 나타나는데, 흔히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부 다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첫 번째는 굉장히 피로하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두 번째는 정말 온몸이 무기력해지고 나른해지고 항상 졸립고 의욕이 현저하게 떨어지죠. 그리고 식욕도 떨어지고 또 소화도 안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설사를 하기도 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불쾌하기도 하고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 같은 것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정말 말하기도 싫고 또 말소리에 힘이 없고 가슴이 뛰고 안정이 안 되면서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기허 증상은 어떤 사람들한테 잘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는 평소에 신경이 예민한 사람, 소화기가 약하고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저혈압이나 빈혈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만성적인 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또 이제 선천적으로 어떤 불편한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경우에 따라서 항암 치료 중인 사람들에게서 이런 기허 증상이 많이 나타나죠. 자, 우리가 이런 기허 증상을 이길 수 있는 생활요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무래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기를 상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가지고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쌓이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고, 두 번째는 하루 세 끼니를 규칙적으로 드시고 또 양질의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의 영양을 잘 충분히 고루 섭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상과 취침은 항상 일정한 시간에 하시고요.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흡연이나 음주, 과다한 카페인 섭취 같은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아, 그리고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있게 되면은 우리 몸에 피로 물질이 쉽게 쌓이게 되기 때문에 자주 스트레칭 같은 걸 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 몸 구석구석 신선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기허 증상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우리 한방에서는 이 생명활동의 근간인 기의 생성 과정을 기생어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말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으로부터 기가 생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대표적으로 기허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식초입니다. 여러분들 십오 세기에 서유럽 탐험가들이 신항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바다를 항해하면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식초에 절인 채소를 즐겨 먹은 까닭이었습니다. 이 식초의 유기산은 우리 몸에 피로물질이 쌓이는 것을 분해시켜주기 때문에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또 위와 장의 운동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식욕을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매실차인데요.
매실에는 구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로와 갈증을 풀어주고, 또 이제 매실의 새콤한 맛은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식욕도 증진시켜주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매실은 정장작용과 살균작용이 있기 때문에 위와 장에도 도움이 많이 되죠. 세 번째는 참깨입니다. 우리 속담에 참깨 서말이면은 황소도 이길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 참깨는 오장을 강건하게 하고 기력을 도우면서 피부를 부드럽게 하면서 뇌를 충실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참깨는 질 좋은 단백질과 피로 회복을 돕는 비타민 E, 비타민 비 원, 비투가 아주 풍부하게 많이 들어있죠. 자, 그러면은 이런 기가 허했을 때 우리 몸에 기운을 북 돋아주는 한방 차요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인삼, 대추, 오미자 차입니다. 뭐 인삼은 우리가 원기를 크게 보호하기 때문에 대보원기한다. 그리고 인삼은 우리 한방에서 보약의 대명사인데 기를 북 돋아주고 진액을 생성시켜주는 효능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또 인삼의 사포닌은 모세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을 도와주기 때문에 피로 회복에도 좋고, 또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가지고 질병에 대한 방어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대추는 진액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을 보호하고 피로 회복을 시켜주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고, 대추는 한방 신경 안정제라고 할 만큼 우리 마음과 정신을 편안해주고 안정시켜주는 효-, 효능이 탁월합니다. 오미자는요, 비타민 에이, 씨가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기운을 북 돋아줄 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또 중추신경을 각성시킴으로 있어 뇌에 활력을 불어넣어 가지고 일의 능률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인삼 큰 거 한 뿌리, 예, 그리고 대추 한 열 개, 오미자 한 오 그램 정도에다가 물 천 씨씨 정도 넣고 한 시간 정도 달여가지고 그 물이 반절 정도 줄어들게 되면은 하루에 여러 번 차처럼 복용하는 방법이 기허 증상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허 증상에 도움이 되는 지압법도 한번 알아볼게요. 기허로 나타난 증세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경혈지압요법은 뒷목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등을 따라서 허리로 이어지는 경락 중에 독맥과 방광경이라는 경혈이 있는데요. 이 독맥이라고 하는 것은 척추 극돌기 위를 따라서 뒷목에서부터 허리, 엉덩이까지 직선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독맥 옆으로, 어, 삼 센티미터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는 경락이 제일 방광경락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또 삼 센티미터, 그러니까 독맥에서 육 센티미터 떨어진 경혈이 제이 방광경락인데요.
아, 역시 뒷목에서부터 허리, 엉덩이, 등뼈 좌우로 육 센티미터 되는 경혈이고 제일 방광경 옆에는 삼 센티미터 되는, 아, 경락입니다. 이 방광경에는 배수혈이라는 혈이 있는데 이들의 혈자리는 오장육부의 반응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을 주게 되면은 내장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또 내장을 굉장히 튼튼하게 합니다. 또 이상이 있는 내장의 기능을 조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허 증세로 불편한 몸을 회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가정에서 건강 목적으로 지압을 한다면은 등 뒤에 있는 독맥과 방광경의 배수혈을 지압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자, 우리 기허 증상에 도움이 되는 한방 처방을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가장 대표적인 처방이 보중익기탕이라는 처방입니다. 말 그대로 인체에서 생명활동에 필수적이고 음식물을 소화하고 또 영양분을 흡수해 가지고 우리 오장육부로 보내는 중초를 보호해 주고요. 또 저하된 기를 끌어올린다는 처방이 바로 보중익기탕입니다. 이 보중익기탕은 옛날부터 처방 중에 대표적인 좋은 처방이라고 해가지고 일명 의왕탕이라고도 이렇게 불리기도 했습니다. 약재의 구성을 보게 되면은 황기와 인삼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기를 보하는 대표적인 약재고 당귀는 혈을 보하는 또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여기에 진피, 시호, 승마는 기를 잘 돌게 하면서 기가 처져 있는 것을 끌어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약물의 조화가 아주 잘된 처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보중익기탕은 우리 한방에서 기허 증세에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처방입니다. 아, 그래서 무기력하고 의욕도 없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함에 있어 가지고 지친다라고 했을 때 기허증인데 바로 이런 기허증을 없앨 수 있는 좋은 처방이 보중익기탕이니까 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병증과 체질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쓰신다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이 보중익기탕을 임상에서 많이 쓰고 있는 편입니다. 오늘은 기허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